아, 배고파 죽겠다.
뭐 시켰는데?
치킨 치킨.
치킨 치킨.
불면증 왜 생긴지 알겠다. 어? 김치나 이런 거 잘 안 먹고 맨날 치킨같이 어? 서양 애들 먹는 거나 먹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.
음. 그것도 맞아. 공감해 안 해.
수영이 내가 무슨 얘기 하는지 들으면서 그것도 맞아 하고 있는 거 맞아?
그럼 공감하지. 약간 불규칙한 식습관에 심지어 약간 몸에 안 좋은 거 먹으니까 그렇다는 거 아니야.
그냥 개억까운 건데? <laughs> 아니 뭐 그렇게까지 심도 깊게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개억까운 건데?
<laughs> 아 그래? 난 그런 의도로 얘기한 건 줄?
난 수정이가 내 친구라서 참 좋아. 힘든 일 있으면 수정이한테 연락해서 감정 쓰레기통 해야겠다.
<laughs> 저도 사람인데.
너 그냥 우울한 얘기나 듣고 있어, 이 감정 쓰레기통아.
<laughs> 우울한 얘기 근데 난 우울한 얘기 들어도 이제 아니야.
너 안 듣고 있을 것 같아 근데.
듣긴 해. 근데 근데 그건 있긴 하다. 약간 그런 거 들으면은 해결 못 해 주니까 그냥 좀 감정적으로 공감은 해 주는 것 같기도.
어.
근데 그
똘복이 형 피곤하다는데 왜 공감 안 해줘?
하 똘복이 힘들겠다.
<laughs>
나였으면은 지금 누워서 고통스러웠을지도. <laughs> 어. <laughs>
저 정도면은 형 문제가 맞다 근데. 아니 저렇게 공감을 잘하는 애가 공감 못할 정도면 형 문제지.
음. 음. <laughs> 아니야 똘복아 너의 잘못이 아니야. 넌 자고 싶었고 그저 잠이 안 왔을 뿐이잖아.
음,
그런 거니까. 음.
배가 고파.
남 얘기 안 듣는 거 진짜 계열받네.
구독 좀 해줘요. 아니 요즘에 있잖아, 내가 이제
어.
음.
로아도 안 하고 이제 몬헌도 했다가 방송에서 이제 스토리 엔딩 보고 나서 혼자서 그냥 뭐 하다 보니까 뭐 물리더라고.
음. 음. 음.
그래가지고 그냥
어.
음.
게임 키고 멍 때리고 있다 보면 컴퓨터 하는 것 자체가 질려.
음.
그래가지고 나 진짜 인생에 재밌는 게 하나도 없어. 나 우울증이 이런 식으로 찾아오나 싶더라니까.
큰일 났네.
밖에 나가서 좀 놀아 요새는 좀. 그러면.
그래서 그저께 술 먹고 왔어.
누구랑!
<laughs> 저 친구들이랑?
누구랑!
동네 사는 친구랑.
동네 살찌게 누구 씨 똑바로 말해.
남자야.
오케이.
<laughs> 인싸네.
난 또 뭐 저기 삐부랑 같이 술 마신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인싸야. 아 뭐래? <laughs> 예?
비부님, 저 똘복인데 <laughs> 저랑 술 한잔 하실래요?
아이. 안 나가! <laughs> 안 나가.
<laughs>
그럼 삐부님 저는 어때요?
나가 진짜. 아 왜 이러는 거야.
저 새끼 한 잔 먹으면 얼굴 빨개져서 기절해요.
아 씨발.
재미없어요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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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 김진우 술찌면서.
나?
음.
취하진 않아 근데. 그게 너무 고통스러워.
<laughs> 그니까 애초에 그냥 한 잔 뭐 자체를 먹으면은 속이 아픈 거 아닌가?
아니야 속은 안 아파. 머리가 아파.
아 그냥 진짜 안 받는 거다 그러면.
나 숙취가 다이렉트로 와. 머리 아파.
그러면은 진짜 못 먹네.
불쌍하지 않냐 좀?
그니까 약간 좀 살짝 뭔가 그 해금을 못한 느낌이야.
동정해줬으면 좋겠어. 어. 해, 해금이요?
약간 술 먹는 루트가 안 열린 느낌이야 약간 캐릭터로 치면은. 좀 살짝 약간 약간 <laughs> 아니 약간 예?
아 저기요. 너무 겜창이에요 마인드. 삐부님. 삐부님 너무 건설적이지 못해요 지금 대화가.
아니 이게 아니 근데 뭐 게임만 하는데 뭐 이해가 샥샥 되잖아요.
너무 겜창이에요.
<laughs> 이 이해가 샥샥 되잖아.
야 너 그런 말을 도대체 어디서 배우냐?
어 나 최근에는 피닉스박님한테 <laughs> 이해가 샥샥 되잖아.
종호 형이구나 범인이.
응. 응. 그리고 약간 이터널 리턴 하다 보면 사람들 드립 치면 약간 그런 드립 보면서 배우는 것 같은데.
오.
왜지?
아니 이제 메이플 드립이라 저것도 뭐.
아.
그래서 저, 저런 건 도대체
하긴 게임하다 보면 드립 사람들이 막 쳐 가지고 그거 바로 흡수함.
그러니까 저런 걸 도대체 어디서 배웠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.
<laughs> 이해가 가?
아니 삐부가 생각보다 인터넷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구나라는 느낌이라.
응. 노출된 사람들이 내 방에 오는 것 같던데?
<laughs>
<laughs> 내 방에 와서 채팅 치는 것 같음. 나도 그렇게 배웠어. 채팅창으로 보고 배웠어.
아 근데 그러면 오늘 삐부 저기 오버워치라고 하면은 저기 잠 못 잤다고 찡찡대는 애 하나 데리고 있었는데 계속.
응. 김똘복?
음.
왜 잠을 못 잔대?
몰라. 맨날 컨셉이 그렇잖아.
그니까 좀 누워 있다 보면은 좀 잠 올 만하지 않나?
그게 안 돼? 짜증나 그래서.
음.
예전에 진짜 잘 잤는데.
네, 짜증내면 또 몸에 별로 안 좋으니까 짜증은 내지 말자 근데 우리.
짜증나!
왜 이렇게 짜증을 내요? 어차피 해결도 안 되는데.
<laughs>
너무 티였나 나? 너무 티였나? <laughs> 아 아니야.
미안해.
똘복아 내가 공감 못 해줘서 미안하다.
삐부한테도 공감 못 받을 정도면 그냥 형 문제가 좀 더 잘못된 거야 그냥.
<laughs> 그러니까 방금 내 문제였다 이 말이지?
아 근데 미안하다.
어.
약간 내가 똘복이한테 좀 살짝 약간 상대적 억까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오래됐어 병신아!
아니 약간 <laughs> 약간 좀 반응을 너가 너무 찰지게 받으니까 나도 모르게 그만 좀 뭔가 다시 생각해 보니까 억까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
<laughs> 어?
근데 똘복이 형 평소 행실 보면은 뭐 억까해도 별로 상관없긴 해.
꼴까. 그것도 맞아. 약간 별 그게 없긴 해. 똘복이가 성격이 좋다는 얘기지.
그니까.
음 그런 뜻이지.
나 이 새끼들이 바보 새끼인 줄 아네 지금. 어?
<laughs> 근데 뭐 좋은 얘긴데.
내가 뭐 마무리 그렇게 하면은 내가 아이 그렇구나 하면서 뿌듯해 할 것 같았어?
음. 지금 살짝 웃고 있는 거 아니야?
아닌데?
<laughs>
<laughs> 어?
<laughs>
아닌데? 이상하다. 아닌가? 아닌가 보네.
너 바보 같냐? 참.
쟤 바보처럼 착하기만 해가지고 에휴 씨.
<laughs>
아 배고파 죽겠다.
뭐 시켰는데?
치킨 치킨.
치킨 치킨.
불면증 왜 생긴지 알겠다. 어? 김치나 이런 거 잘 안 먹고 맨날 치킨같이 어? 저기 서양 애들 먹는 거나 먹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.
음. 그것도 맞아. 공감해 안 해.
수영이 내가 무슨 얘기 하는지 들으면서 그것도 맞아 하고 있는 거 맞아?
그럼 공감하지. 약간 불규칙한 식습관에 심지어 약간 몸에 안 좋은 거 먹으니까 그렇다는 거 아니야.
그냥 개억까운 건데?
<laughs> 아하.
<laughs> 아니, 아니 뭐 그렇게까지 심도 깊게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개억까운 건데?
<laughs> 아 그래? 난 그런 의도로 얘기한 건 줄? <laughs>
난 수정이가 내 친구라서 참 좋아. 힘든 일 있으면 수정이한테 연락해서 감정 쓰레기통 해야겠다.
<laughs> 저도 사람인데.
너 그냥 우울한 얘기나 듣고 있어 이 감정 쓰레기통아.
<laughs> 우울한 얘기 근데 난 우울한 얘기 들어도 이제 "아 괜찮아."
너 안 듣고 있을 것 같아 근데.
아니야. 듣긴 해. 근데 근데 그건 있긴 하다. 약간 그런 거 들으면은 해결 못 해 주니까 그냥 좀 감정적으로 공감은 해 주는 것 같기도. 근데 그
똘복이 형 피곤하다는데 왜 공감 안 해줘?
하 똘복이 힘들겠다.
<laughs>
나였으면은 지금 누워서 고통스러웠을지도. <laughs> 어.
저 정도면은 형 문제가 맞다 근데.
음.
아니 저렇게 공감을 잘하는 애가 공감 못할 정도면 형 문제지.
음.
음...
음. <laughs> 아니야, 똘복아, 너의 잘못이 아니야. 넌 자고 싶었고 그저 잠이 안 왔을 뿐이잖아. <laughs> 그런 거지까.
음...
음.
배가 고파.
남 얘기 안 듣는 거 진짜 계열받네.
<laughs> 일방적인 소통 뭐야 진짜. <laughs> 서로서로 할 말만 해.
배가 고프구나.
치킨 언제 시켰는데?
방금.
방금 시켰는데 안 올만 하지 그러면 씨.
나는 언제 오와 이런 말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배가 고프다고 한 건데?
징징대지 마 이씨.
<laughs>
멋있다.
<laughs> 좀 살짝 성격 족같아 보였어요?
살짝이 아니고
좀 많이 생각했어.
어, 굉장히 엄청나게.
어.
<laughs> 성격 나빠 보였어?
굉장히 엄청나게.
다행이다. 형한테 성격 좋아 보이면 어떡하나 걱정 많이 했거든 나.
<laughs>
아...
무슨 효과음이래?
그냥 의자에 늘어지는 소리.
아아아아아. 아아아아아.
그래서 삐부야 왜 우리 오버워치 안 껴줘?
<laughs> 근데 나도 불러줘서 이제 가는 그런 느낌인데.
아 똘복이 형이랑 나랑 할 거 없다고 지금. 저 새끼 할 거 없다고 계속 나한테 자러 가고 싶다고 징징대는데 내가 어떻게 붙잡고 있는데 저걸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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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뭐 할 거냐고 물어봤고 난 자러 갈 거라고 말을 했어.
음.
이미 정해진 거야 진우야. 내가 찡찡댄 적 없고 이 새끼 자꾸 말 이상하게 하네?
아 진짜 존나 열받네. 야 너 말 계속 그따구로 할래 김똘복?
뭐야? <laughs>
<laughs> 너 계속 말 그런 식으로 할 거야?
뭐?
남한테 상처 주는 언행하지 말라 했지 내가.
예?
비브님 그래서 저희 버릴 거예요?
네. 근데 내가 모은 게 아니라 가지고 이거 오늘은 그렇게 됐다.
저희 버릴 거냐고요?
<laughs> 아니면 뭐 나중에 저희 오버워치 하죠. 진짜.
네가 나 버려서 너랑 이제 오버워치 안 할 거임.
요즘에 근데 왜 러스트는 안 해?
러스트 하고 싶어?
요즘에 러스트는 약간 종종 했었잖아, 둘이.
러스트 하려면 큰맘 먹어야 돼서.
아, 그것도 맞긴 해. 맞아.
너 하고 싶다고 하면 한번 생각해볼게.
아니야, 하고 싶은 거라기보다 그냥 이제
또 존나 가지고 노네. 러스트 방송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 마음 존나 가지고 놀았네 방금. 내 방송에 러스트 지금 소리 듣자마자 사람들 귀 막 번뜩 뜨여가지고 씨발 지금 채팅창 지랄하는데 또 가지고 놀았네.
<laughs> 그거는 아니 그냥 한번 한번 물어만 본 거였지 그렇게까지 깊게 생각할지는 않았는데. 아니 러스트
또 잠자고 있던 러아끼들 그냥 깨워가지고 한번 그냥 어? 침 질질 흘리게 만들고 또 버렸네 그냥.
아니 약간 주기적으로 해 가지고 좀 '어 원래 이맘때쯤이면 할 텐데 왜 안 하지?' 그런 의도였던 거지. 깊은 뜻은 없었습니다.
아니 비캐드님이 러스트 서버 열어준다고 했는데 안 열어줘가지고 못하는 거라고.
그니까. 아.
나 그때 삐부랑 어?
<laughs> 아!
다른 애들한테 욕 처먹으면서 어?
뭐야 그 약속이 지금까지 연장이 됐구나. 그런 거였구나.
어.
그러면은 헤드빅이 열어주겠네.
회사 잘릴 뻔했는데 나.
<laughs> 그러면은 열어줘야지. 그니까.
그니까.
에 심심해. 진짜 요즘 할 거 없어.
너 왜 로아 안 해?
저요?
예.
나 로아 뭐랄까 로아를 좋아했던 게 아니라 약간 디렉터님의 그 라이브 쇼를 좋아했던 것 같아. <laughs> 약간 갑자기 디렉터님 딱 사라지고 나니까 살짝 약간 공허해 가지고 좀 뭔가 그 이후로 접속률이 현저히 줄어들면서 어 좀 그랬어.
아. 아이돌 덕질을 했구나.
어 약간 그런 것 같아 나도. 나 약간 '그건 아니겠지?' 싶었는데 막상 디렉터님 바뀌니까 좀 손이 안 갔어.
너는 게임을 즐기지 않았어.
약간 그러니까. 난 즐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